안녕하세요, 비욘드테크입니다. 옛날에는 쪽지를 주고받거나 집 전화기로 주로 연락을 주고받았는데요. 최근에는 기술의 발달로 언제 어디서나 모바일 메신저로 편하게 연락을 주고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메신저 하면 무엇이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페이스북 메시지, 인스타그램 다이렉트 메시지, kakaotalk 등 굉장히 다양한 메신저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특정 사건, 사고에 악용되어 더욱 이슈가 된 메신저가 있습니다. 바로 텔레그램인데요. 텔레그램은 이천십삼 년 팔월에 러시아에서 만들어졌고, 이 메신저로 주고받은 모든 내용은 암호화가 되어서 흔적이 남지 않아 일반 메신저와는 다르게 보안이 굉장히 강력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꼭 비밀을 지켜야만 하는 사람들이 주로 많이 사용해왔습니다. 지금부터 텔레그램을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 텔레그램이라는 서비스는 유명 정치인, 연예인들의 대화 또는 최근에 알려진 흉악한 범죄에 이용되었던 메신저로 더욱 유명해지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텔레그램 서비스는 왜, 어떻게 보안이 강력하다고 알려졌을까요? 텔레그램의 창립자인 니콜라이 두로프와 파벨 두로프 형제는 원래 러시아 버전 페이스북인 브이케이라는 서비스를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러시아는 중국 못지않게 검열이 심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수시로 귀찮게 하는 러시아 정부에 화가 난 두 형제는 정부의 검열에서 자유롭고 안전한 메신저를 만들고자 했는데, 이것이 바로 텔레그램이었습니다. 원래는 소수의 사람들만 알고 사용했지만 전 세계적으로 일반인에 대한 검열과 감청이 이슈화되자 두로프 형제는 이를 대중에게 공개하기로 결정하고 이천십삼 년 정식으로 텔레그램을 출시했습니다. 그리고 머지않아 러시아 정부는 친정부 성향의 메일루라는 기업을 통해 브이케이의 지분을 백 퍼센트 확보하면서 반정부 성향의 게시물을 모두 검열해서 지워버렸습니다. 두로프 형제는 이런 정부의 압박에 치를 떨며 러시아를 떠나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텔레그램을 서비스하기로 했습니다. 현재 창립자와 직원들 모두 런던, 싱가폴, 베를린, 두바이 등 소재지를 주기적으로 옮기기 때문에 서버와 본사의 위치도 알 수가 없습니다. 텔레그램은 서비스를 시작한 지 채 삼 년도 되지 않아 월간 사용자가 일억 명을 돌파했고 한 달에 무려 백오십억 개의 메시지가 오갔습니다. 서비스를 제공한 지 약 오 년이 지난 이천십팔 년 삼월 말에는 사용자 수가 무려 이억 명을 돌파했습니다. 하지만 특이한 사실 중 하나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텔레그램을 사용하며 메시지를 주고받았지만 텔레그램은 별도의 광고도 붙지 않는 비영리 서비스라는 것입니다.
텔레그램의 창립자인 두로프 형제는 앞으로도 영원히 텔레그램에 광고를 붙이지 않을 것이고 정부 기관과도 거래를 하지 않을 것이며 사용자의 개인정보로 어떠한 수익도 창출하지 않을 것이라고 선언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텔레그램은 어떻게 비밀 유지를 할 수 있는 것일까요? 대화에 참여한 사용자 기기에서만 메시지 내용이 저장되는 비밀 대화 기능은 종단 간 암호화 기술을 활용한 것으로 발신자와 수신자를 제외하고는 그 누구도 이를 중간에서 가로채서 해독할 수 없습니다. 실제 메시지를 주고받은 내역을 확인하지 않는 이상 서버를 통해서 메시지를 확인할 수 없다는 것이죠. 이렇게 뛰어난 보안성 때문에 일반인은 물론 공산 혹은 독재 정권에 저항하는 사람들의 소통 창구로도 쓰이고 있었습니다. 또한 텔레그램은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카카오톡보다 훨씬 편리한 기능도 있습니다. 바로 파일을 첨부할 수 있는 용량인데요. 최대 용량이 일 기가바이트까지 파일을 첨부할 수가 있습니다. 사진을 전송하면 저렇게 큰 용량이 필요 없지만 영상이나 다른 파일들을 전송한다면 일 기가바이트는 쉽게 사용하는 경우도 많죠. 또한 파일을 다운로드 받는 횟수나 기한 역시 제한되지 않아서 정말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이를 악용해 엔번방과 같은 흉악한 범죄를 저지르기도 했었죠. 앞으로는 이러한 흉악한 사건, 사고에 악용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텔레그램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았습니다. 잘만 사용한다면 정말 편리하게 사용하고 개인의 프라이버시를 보장할 수 있는 반면 강력한 보안을 악용하여 각종 범죄에 사용될 수 있는 양날의 검 같은 서비스라고 생각합니다. 비욘드테크 구독자 여러분은 편리하고 유익한 부분만 잘 활용하여 사용하시는 스마트한 유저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컨텐츠를 만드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에도 재밌고 유익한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